시니어 혈관이 달라집니다. 계피의 숨은 힘. 계피 단순히 향신료라고요? 매일 조금씩 먹으면 시니어 혈관이 달라집니다. 과연 어떤 변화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나옵니다. 첫 번째, 혈당과 당뇨 개선. 계피는 인슐린 기능을 도와 혈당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특히 당뇨 전 단계 시니어에게 효과적이죠. 두 번째, 혈액순환과 냉증 완화. 몸을 따뜻하게 해 손발이 차거나 저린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. 추운 계절에 딱 맞는 자연 혈액순환제죠. 세 번째, 면역력과 항염 작용입니다. 계피 속 항산화 물질이 감기나 염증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. 네 번째, 심혈관 건강입니다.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섭취 방법은 계피차로 마시거나 꿀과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. 단 하루 일에서 이 그램 정도만 섭취하세요. 너무 많이 먹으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계피 한 잔의 습관이 시니어 건강을 바꿉니다. 구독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가장 먼저 제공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